시험 점수고 x의 평균이 m이고 표준 편차가 시그마다라고 했어요. 그러면 여기서 바로 식으로 써볼 수 있는 게 x의 평균이 m이니까 이거란 얘기고, 그 다음에 x의 표준 편차가 이런 상수란 얘기죠. 자, 그리고 어느 고등학교 지필평가 화학시험과 물리학시험의 평균 점수와 표준 편차는 아래와 같다라고 주어졌고, 이 학교에 그 다음에 A 학생이 화학시험과 물리학시험에서 받은 시험 점수는, A가 실제 받은 점수는 화학은 85점, 얘는 76점을 받았다라고 했습니다. 그리고 그때의 표준 점수가 각각 T1, T2라고 했어요. 이때 표준 점수. 자, 그럼 기역부터 참거짓을 골라봐라 라고 했는데, 먼저 이 t를 구하라고 했어. 첫 번째 기역에서 제가 넘기진 않을게. 그럼 이 t는 저게 t라며, 이게 t. 잘 보시면 얘랑 얘랑은 지금 상수입니다. 문제에 분명히 써있어요. x의 평균을 m이라고 했고, 이거 상수, x의 표준 편차를 시그마라고 했으니까 얘도 상수로 간주하셔야 돼. 그럼 이 t는, 자, 이거 시그마분의 20x에 빼기 시그마분의 20m에 그 다음에 더하기 100 돼 있죠. 지금 분배 법칙 써서 제가 전개했어요. 네, 맞습니까? 그럼 우리가 알고 있는 이산 확률 변수의 평균의 성질이 이거죠, 이거. 즉 잘 보시면 내가 뭔지 모를 뿐이지 이건 상수고 얘도 다 상수입니다. 얘도 다 상수니까 상수는 앞으로 쓰시고 시그마분의 22의 x. 자, 그 다음에 얘는 다 쓰시면 되죠, 이렇게. 맞니? 근데 얘가 뭐라고 주어졌냐면 small m이라고 주어졌습니다. 그러면 얘랑 얘랑은 정확히 똑같은 애니까 이 t는 100이 맞지? 자, 그럼 이걸 뭐 수능, 모의고사 같은 거 보시면 t 점수라고 부르는 거, 뭐 그 예시를 하나 만들어 놨고, 그러면 기역은 일단 맞고요. 니은에선 VT를 물어봤어요. 분산. 분산은 이것만 제곱해서 앞으로 빼주고 이 뒤에 건 무시해도 되죠. 이거 제곱하시면 시그마 제곱분의 400에 자, 이렇게 될 거야. 그런데 주어진 문장에서 x의 표준 편차를 시그마라고 했으니까 x의 분산은 당연히 시그마 제곱이 될 겁니다. 얘가 시그마 제곱이란 얘기죠. 그럼 시그마 제곱, 시그마 제곱 약분하시면 400이 나와야겠지? 20이 아니고. 20은 t의 표준 편차는 20 나올 것 같습니다. 이거를 씌워주시면 되니까. 자, 디귿은 좀 쉽습니다. T1이 T2보다 크냐라고 했는데, 자, 일단 T1을 제가 한번 구해보면 T1은 약속에 따라 그대로 구해보면 20 곱하기 시그마는 표준 편차죠. 그 해당 과목을 응시한 학생들의 표준 편차 분의 얘는 85점 맞았대. 그리고 빼기 그 시험 본 학생들의 평균 하고 100을 더하면 이게 화학 과목의 T점수가 되겠고, 자, 그럼 이거 약분하시면 2죠. 110이 되겠고, 그 다음에 T2 물리학의 표준 점수는 20 곱하기 물리학 시험 본 학생들의 표준 편차, 그 다음에 내 점수 빼기 시험 본 애들의 평균 플러스 100. 자, 이렇게 되겠죠. 이거 76에서 70 빼면 6이고 12분의 6이니까 2분의 1이지. 자, 그럼 보기 디귿에서 T1이 T2보다 크다라고 했는데 둘은 지금 같게 나오죠. 기역밖에 맞는 게 없습니다. 자, 됐습니까?